미스터 트롯 3분 결승 향방, 진선미 점수에 달렸다. 문자 투표율 고공 행진, 준결승 2라운드 영상 천록담 정상 차지하고 순위 상승할까? 미스터 트롯 3회 대망의 결승전이 다가오면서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그들의 최고의 무대다. 그리고 그 결승전의 승패를 가를 중요한 변수 중 하나는 바로 문자 투표율. 특히 이번 준결승 2차전에서 가장 높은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한 청록담의 무대가 결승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점이다. 어제 방송된 미스터 트롯 시즌 3의 준결승 2차전 정통 트롯 대전에서는 각 참가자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한껏 펼쳤으며 유튜브 조회수 순위와 관련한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다. 특히 청록담은 그동안의 혹평을 씻고 새로운 변신을 선보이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과연 청록담은 이번 결승에 올라설 수 있을까? 유튜브 조회수 순위, 결승전 승패를 예고하다. 지난 7일 방송된 미스터 트롯 3의 준결승 2차전에서는 참가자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친 가운데 유튜브 조회수 순위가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다. 왜냐하면 결승전에서는 실시간 문자 투표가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이번 시즌의 특징은 바로 유튜브 조회수가 결승전의 승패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이다. 특히 준결승 2차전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무대는 청록담의 부초 같은 인생이다. 청록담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변신을 통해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으며 그 무대는 엄청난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하며 1위에 올랐다. 19만 뷰를 기록한 청록담은 다른 참가자들보다 압도적인 조회수를 자랑하며 결승전에서의 가능성을 높였다. 그만큼 청록담의 변신은 미스터 트롯 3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문자 투표율, 김용빈과 손빛나의 대결. 결승전의 승패를 가를 또 다른 핵심 요소는 문자 투표율이다. 지난 시즌에 이어 문자 투표율이 높은 참가자가 승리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많다. 특히 김용빈과 손빛나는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꾸준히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으며 이들의 대결이 결승에서 핵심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김용빈은 그동안의 꾸준한 인기와 팬들의 대규모 지지를 받고 있으며 손빛나 또한 그만의 가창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이들의 경합은 결승에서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이며 두 사람의 문자 투표율은 결승전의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다. 청록담의 반란, 결승전에서의 가능성.
천록담은 이번 준결승에서 그간의 이미지와 스타일을 과감하게 버리고 트로트 가수로서의 새로운 변신을 시도했다. 그 결과 천록담은 유튜브 조회수에서 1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비록 이번 시즌의 결승전에서는 김용빈과 손빛나의 인기가 대세지만 천록담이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장을 보여준 이번 무대는 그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천록담은 지난 몇 회의 방송에서 트로트의 장르와 맞지 않는다는 혹평을 받기도 했다. 그러나 이번 무대에서는 그 한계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다. 유튜브 조회수 19만을 기록하며 첫 번째 순위를 차지한 천록담은 결승전에서도 상위권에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결승전 배점, 천록담에게 유리한 요소일까? 결승전의 배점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미스터 트롯 3의 결승전은 실시간 문자 투표 외에도 마스터 점수, 대국민 응원 투표 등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결과를 결정짓게 된다. 이 중에서도 실시간 문자 투표가 결승전에서 큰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천록담이 이 부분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천록담은 이번 준결승에서의 유튜브 조회수와 그에 따른 팬들의 반응을 통해 결승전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다만 김용빈과 손빛나처럼 높은 인기를 구가하는 참가자들과의 대결에서 이들이 얼마나 문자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지에 따라 천록담의 순위가 결정될 것이다. 결승전 승패를 예고하는 문자 투표율. 결승전의 승패를 가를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문자 투표율이다. 이번 시즌 결승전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할 것으로 보이며 그 중심에는 김용빈, 손빛나, 천록담이 있을 것이다. 문자 투표율에서 우위를 점하는 참가자가 승리할 가능성이 크며 팬들의 지지가 결승전 결과를 좌우할 것이다. 결국 문자 투표와 유튜브 조회수가 결합된 결과에 따라 결승전의 승패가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 각 참가자들의 팬들은 문자 투표를 통해 자신의 응원하는 참가자를 지원할 것이며 이들이 얼마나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다. 천록담의 가능성, 김용빈과 손빛나의 대결. 미스터 트롯 3의 결승전은 이제 몇 주 앞으로 다가왔다. 각 참가자들은 결승전에서 최종 승리를 목표로 한치의 양보 없는 경합을 벌일 것이다. 천록담은 이번 준결승에서 유튜브 조회수 1위를 차지하며 그동안의 비판을 이겨내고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러나 결승전에서는 김용빈과 손빛나와 같은 인기 있는 참가자들과의 치열한 대결이 펼쳐질 것이므로 과연 천록담이 결승에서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문자 투표율과 유튜브 조회수가 결승전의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며 이를 통해 최종 승자가 결정될 것이다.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결승전에서 승패를 가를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과연 누가 미스터 트롯 3의 트로트 왕좌를 차지하게 될지 그 결과는 이제 팬들의 손에 달려있다. 미스터 트롯 시즌 3의 준결승 2차전이 끝난 후 팬들 사이에서는 결승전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유튜브 조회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유튜브 조회수 순위가 실시간 문자 투표와 어느 정도 연관될 가능성이 높아 이번 결과가 결승전 결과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유튜브 조회수 순위를 보면 가장 큰 화제를 모은 무대는 천록담의 부초 같은 인생입니다. 이 무대는 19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1위를 차지했고 그 인기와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천록담은 이번 시즌의 트로트 가수로서 완전히 변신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변화가 긍정적으로 평가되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느꼈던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며 기존의 이미지를 탈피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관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고 유튜브 조회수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천록담의 무대 뒤를 이은 순위는 유지의 초원과 김영빈의 타향살이었습니다. 이 두 무대 역시 상당한 인기를 끌었고 각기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유지의 초원은 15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2위에 올랐고 김영빈의 타향살이는 12만 조회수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들은 각각 팬들의 큰 응원을 받으며 결승전에 진출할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유튜브 조회수만이 결승전의 결과를 좌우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와 대국민 응원 투표의 비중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튜브 조회수는 노래와 무대의 인기, 참가자의 영향력이 결합된 결과이기 때문에 실시간 문자 투표와의 상관관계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김영빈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해왔고 비나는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실시간 문자 투표의 비율이 높은 만큼 그동안 꾸준히 팬들의 지지를 받아온 김영빈과 비나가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영빈은 그의 진지한 태도와 개성 있는 스타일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비나는 그의 뛰어난 가창력으로 무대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참가자는 결승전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천록담과 충길도 결승에 진출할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천록담은 이번 시즌에서 트로트 가수로서의 변신을 성공적으로 보여주었고 충길은 그의 진지한 무대와 감동적인 노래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두 참가자는 유튜브 조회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며 결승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결승전에서는 음원 점수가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실시간 문자 투표와 대국민 응원 투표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로 인해 대중의 인기가 큰 영향을 미치고 각 참가자의 팬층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유튜브 조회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가 어떻게 결합될지, 그리고 이들의 순위가 결승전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결승전의 배점 비율과 결과는 아직까지 비공개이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마스터 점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의 비율에 따라 최종 결과가 크게 달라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조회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의 비율이 결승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각 참가자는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자신의 매력을 어필해야 할 것입니다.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과 투표가 결승전의 승패를 가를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결국 미스터 트롯 시즌 3의 결승전은 참가자들의 실력과 인기도가 맞물려 벌어지는 치열한 대결이 될 것입니다. 천록담, 김용빈, 비나, 유지, 춘길 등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진 참가자들이 누가 최종 우승자가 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팬들은 각자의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가 미스터 트롯 시즌 3의 왕관을 쓸지 그 결과는 생방송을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 결승전의 승자는 단순히 최고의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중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스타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또한 결승전의 결과는 미스터 트롯 시즌 3이 트로트라는 장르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미스터 트롯 시즌 3 결승전 관전 포인트와 유튜브 조회수 분석. 지난 방송에서의 주요 화제는 유튜브 조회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에 영향을 받은 순위가 어떻게 결승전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궁금증이었다. 천록담이 부초 같은 인생을 부르며 유튜브 조회수 1위를 기록하면서 결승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다. 그동안 트로트 가수로서의 변신을 성공적으로 이뤄낸 천록담은 이제 트로트의 교주라는 칭호까지 얻으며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는 유튜브 조회수에도 고스란히 반영됐다. 반면 김용빈과 손빛나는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계속해서 1위와 2위를 다투고 있으며 이 두 참가자는 특히 가창력과 인기의 강점을 보이고 있다. 이들의 경쟁은 결승에서 가장 중요한 가창력 대 인기의 대결로 요약될 수 있다. 김용빈은 그동안의 실력으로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아왔고 손빛나는 그 누구보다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을 받았다.
결승에서는 이 두 사람이 최고의 자리를 차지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결승전, 배점 비율에 따른 승패 분석. 결승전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변수는 배점 비율이다. 미스터 트롯 시즌 3의 결승에서는 음원 점수가 제외되고 마스터 점수, 실시간 문자 투표, 대국민 응원 투표만이 최종 순위를 결정짓게 된다. 이 배점 비율에 따라 김용빈과 손빛나의 인기가 더욱 부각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과거 시즌에서는 음원 점수가 중요한 역할을 했으나 이번 시즌은 신곡 대결이 없기 때문에 음원 점수의 비중이 크게 줄어들었다. 그 대신 마스터 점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의 비율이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마스터 점수는 참가자의 무대 실력과 가창력 등 심사위원들의 평가를 반영하는 부분으로 손빛나와 김용빈은 이 부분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천록담, 결승전의 다크호스. 천록담의 경우 유튜브 조회수 1위를 기록한 만큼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도 어느 정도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 하지만 천록담의 강점은 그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변신과 독특한 무대 표현력이다. 그가 보여준 무대의 몰입감과 감성적인 표현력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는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좋은 결과를 낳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러나 1위와 2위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김용빈과 손빛나의 인기를 넘어서는 결과를 얻어야 하기 때문에 3위를 목표로 하는 다크호스로서의 위치가 될 가능성이 크다. 결승전 전략, 참가자들의 승부수. 결승전에서는 각 참가자들이 자신의 장기를 더욱 부각시킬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이다. 특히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결승에서 승패를 좌우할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김용빈은 이미 확고한 팬층을 가지고 있으며 손빛나는 뛰어난 가창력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이들의 대결은 실력 대 인기도라는 흥미로운 구도를 만들어낼 것이다. 천록담은 이번 경연에서의 성장을 기반으로 가창력 외에도 감성적인 무대와 스토리텔링의 강점을 보여주었다. 결승전에서 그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변신을 얼마나 잘 보여줄 수 있을지, 또한 얼마나 팬들의 마음을 끌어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충길과 남승민은 기술적인 트로트와 감동적인 스토리를 결합한 무대를 꾸미며 결승 진출을 향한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충길은 트로트의 감성을 잘 살리며 남승민은 모던한 트로트 스타일로 독특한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결론, 결승전, 누가 승리할까? 결국 결승전에서 승리할 참가자는 가창력과 인기의 조화를 잘 이루어낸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 김용빈과 손빛나의 대결은 인기와 실력을 두고 맞붙는 결승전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 천록담과 충길은 다크호스 역할을 하며 3위 이상의 성적을 목표로 할 것이다.
그러나 대국민 응원 투표와 마스터 점수가 어떤 비율로 반영될지에 따라 결과는 예측할 수 없다. 결승전에서의 배점 비율은 최종 우승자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음원 점수가 제외되고 실시간 문자 투표와 대국민 응원 투표의 비중이 커진 만큼 팬들의 지지가 얼마나 강력하게 반영될지에 따라 우승자가 결정될 것이다. 김용빈의 대중성, 손빛나의 가창력, 그리고 천록담의 트로트 변신까지 이번 결승전은 어떤 참가자가 최고에 오를지 그 결과가 매우 궁금하다. 결승전에서의 승리는 단순한 무대 실력을 넘어서 얼마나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지에 달려있을 것이다. 최종 결과는 다음 주 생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